고민은 전학을 간 친구가 학교를 잘 안 나가고 또 집에도 잘 안 들어가고 그러면서 아이를 자꾸 불러내는 것이 문제라고 하셨습니다. 담배도 권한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어머니께 이런 상황에서 어른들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아이들이 연수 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의 낯선 행동은 우울감에서 비롯됩니다. 아이들은 서로의 우울감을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친하게 되는 거죠. 이 단계의 아이들에게 만나지 말란다든가 혹은 그 친구를 비난한다든가 그러면 오히려 더 결속력이 강해집니다. 가출도 불사하게 되고요. 부모님보다 친구가 더 중요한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부탁드리기를 그 아이가 밉더라도 그 아이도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보듬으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이를 보듬는다는 건 다른 거 아니고 그냥 맛있는 거 둘이 불러다가 사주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사주시면서 괜히 이런저런 애들한테 부탁 말씀 하지 마시고 그냥 사주셔라. 몇 번 사주다 보면 애들이 부모님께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저쪽 어머니 그는 뭘 하냐 분이냐 그랬더니 조선족 부모님이신데 양꼬치구이를 판매하는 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런데 그 어머니들께서 이제 아이에게 많이 지쳐서 중국으로 보내버릴까 하는 말씀까지도 하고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런데 제가 그럴수록 어머니께서도 이제 그쪽 어머니들이 아니 무슨 애를 저렇게 방치를 해가지고 우리 애까지도 이렇게 망치게 하나 하고 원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얘네들이 잦은 비행을 일으키는데 부모님들이 서로 친하면 얘네들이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줄어듭니다. 애들이 서로의 핑계를 대고 집에 안 가고 또 외박하고 혹은 남자아이들과의 혼수까지도 요즘 이렇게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속상하시더라도 그 양꼬치구이를 드시는가 모르겠는데 가급적이면 그 가게에 가서 고기도 좀 드시고 또 이런저런 뭐 좀 말씀도 나누시고 또 술 한잔 하실 줄 아시면 서로 막걸리도 한잔 하시고 그러면서 어른들끼리 친구가 되어야만 한다는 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